향기 폭발 세제 3총사 사용 후기로 확인하는 최고의 세탁세제 비밀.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터치 고농축 액체세제 코델리아입니다. 이 세제 하나로 세탁 고민 끝나요. 고농축 포뮬라 덕분에 소량만 사용해도 강력한 세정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코델리아의 은은한 향이 세탁 후에도 오래 지속돼 기분 좋게 해줘요. 3.05리터 대용량이 4개나 들어있어서 한번 사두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경제적이면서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원하신다면 이 제품 정말 추천드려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퍼실 플러스 라벤더젤 딥클린 액상세제입니다. 세탁할 때마다 이 향기로운 마법의 세제로 기분 좋아지세요. 라벤더 향이 너무 강하지 않아서 은은하게 퍼져요. 드럼 세탁기든 일반 세탁기든 사용 가능해서 편리하고 구중 효소 기술로 찌든 때까지 깔끔하게 세탁됩니다. 대용량 2.7리터라 오랫동안 사용 가능해 가성비도 최고예요. 섬유 유연제 없이도 향기롭고 깨끗한 빨래를 원하신다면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피지 모락셀라 냄새 제거 코튼향 세탁세제. 땀냄새, 음식 냄새가 걱정이셨다면 이 제품 추천해요. 일반 세탁기와 드럼 세탁기 모두 사용 가능해서 편리하죠. 은은한 코튼향이 옷에 오래 남아 기분까지 좋아져요. 그리고 모락셀라균을 99.97% 살균해줘서 쉰내 걱정 끝. 세탁 후에도 옷이 너무 뽀송하고 부드러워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